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아침 일어나 보니까 목소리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오랜만에 또 제가 분갈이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까 하고 제가 분갈이 하는 걸 한번 찍어 볼 거예요. 어, 우리 다육마님들 그동안 요정이 너무너무 사랑 많이 주셔가지고 요정이가 많이 많이 컸답니다. 그래서 음, 또 제 욕심만 낼 수가 없잖아요. 맨날 제 편한 것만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 하는 모습을 요정이도 요렇게 하더라는 걸 한번 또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뭐냐면은 트럼펫 핑거. 자, 나팔처럼 생겼죠. 그래서 트럼펫. 자, 그래가지고 제가 하엽을 대충 정리를 했답니다. 얘, 어, 트럼펫 핑거 얘도 음, 생각보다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. 물을 조금만 안 주면 이렇게 하엽이 너무 많이 져요. 뿌리가 한동안 한 군데만 있다가 있다 하니까 너무 뭉성하게 있어가지고 뿌리 제거를 좀 제가 많이 했답니다. 그래도 뿌리가 아주 아주 탱실탱실하게 많죠. 그래도 좀 더 했으면 싶은데 지금 이 활짝이 어떻게 될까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겨울이라. 그래서 제가 를 좀 남겼답니다. 여기 빨간 분에 여기 제가 하면 어, 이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할 거예요. 이쁘죠? 트럼펫 핑거 너무너무 이쁘죠? 여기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흙은 미리 깔았습니다. 밑에 배수층 어, 깔고 근데 흙을 일부 깔았어요. 먼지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음 단칼에 제가 할 거예요. 단칼에 먼지가 나섰어. 으, 정말. 자, 높이는 제가 이 정도를 맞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가 너무 부드러워 가지고 조금만 잘못 만지면 잎이 저거끼리 막 떨어져요. 그래서 좀 어, 제가 흔히 잘 쓰는 말, 단디해야 됩니다. 단디 안 하면 잎이 다 떨어져요. 얘가 너무너무 부드러워 갖고 연약해. 지금 물도 많이 먹고 싶고 얘가 지금 그렇습니다. 주고 바로 물을 줘도 되겠어요. 뿌리가 너무 말라 가지고. 그 대신 흠뻑 주지는 않을 거예요. 흠뻑은 못 주고 줄 수 있는 데까지만 주고 정신을 좀 차리도록. 얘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려요. 얘들이.
다육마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꾹꾹꾹 이라는 거는 흙이 뿌리 쪽에도 보내는 것도 있겠지만 공기를 빼는 것 역할도 한다는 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. 자, 이쁘죠? 이쁘죠? 마무리 하겠습니다. 마무리를요, 저는 뭐 갖고 하느냐, 중간 마사를 가지고 합니다. 중간 마사는 하면 어, 다음에 물을 줬을 때 흙도 음, 흘러내리지 않기도 하지만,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했잖아요. 분갈이를 하고 나면 수행을 또 잡아주는 역할도 해요. 우리 막 수행 잡는다고 어, 뭐 튀김 꼬지 같은 것도 막 꽂고 그러잖아요. 그죠? 네, 그런 걸 굳이 굳이 안 해도 되더라고요. 네, 중간 마사는. 근데 사실 외관상은 보기는 조금 좀 그래요. 잔마사가 이쁘더라고요. 해나니까. 그래도 저는 중간 마사를 잘 한답니다. 근데 이렇게 보면은 크게 어, 미운 건 또 못 느껴요. 근데 단지 잔마사가 조금 더 이쁘다는 거. 그래요. 금방 하죠. 너무 빨리 했죠. 자, 오늘은 트럼펫 핑크를 제가 자 이렇게 해봤답니다. 자, 다육마님들, 올해는 다육이 어, 제가 음, 하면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 가지고 어, 너무 좋아요. 네, 또 내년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.